안녕하세요. 콤비치과 원장 황용인입니다. 오늘은 환자분들께서 많이 하시는 그 크라운 치료를 해놓고 나서 이게 어느 시점이 지났을 때 새로 크라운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라운 같은 보철 치료를 하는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수명을 병원에서는 8년에서 10년 정도를 보고 있습니다. 왜 8년에서 10년 정도를 보냐면은 우리 입 안은 항상 수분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축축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따뜻한 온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보철물, 뭐 크라운이 됐든 뭐 인레이가 됐든 이런 보철물을 해 넣어도 이게 영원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여러 과학적인 데이터 연구 결과 10년 정도가 되면은 크라운 안에 있는 접착제가 이렇게 녹아서 뭔가 이렇게 갭이 생기기도 하고 또 지속적인 그런 씹는 힘에 의해서 크라운의 일부가 뭐 깨진다던가 뭔가 구멍이 생긴다던가 이러한 여러 가지 2차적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크라운 수명은 평균적으로 8년에서 10년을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알 수가 있냐? 가장 대표적으로는 어느 날부터 크라운을 해놓은 치아 주변이 음식물이 많이 낀다. 아니면은 크라운을 해놓은 치아 주변에 잇몸이 자주 붓는다. 아니면은 양치질을 했는데도 이상하게 냄새가 많이 난다. 또 마지막으로는 뭐가 있을까요? 그 치실이라던가 치간칫솔을 사용하는데 뭔가 할 때마다 피도 많이 나고 또 안 좋은 냄새가 난다. 이런 증상들이 크라운의 수명이 다 됐다고 우리 몸이 보내주는 신호라 생각하면 좋습니다. 그래서 크라운이 내가 생활을 하는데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 하면은 병원에 가셔서 그 치과 원장님과 상의를 해 보시고 필요하면은 크라운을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특히 제가 이제 이 영상에서 조금 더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거는 신경치료가 되어 있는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뭔가 크라운이 깨지거나 구멍이 생기거나 뭔가 틈이 생겨도 신경치료, 즉 신경이 죽어 있기 때문에 통증을 느끼는 게 아주 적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일반 신경치료를 안 한 크라운보다 신경치료가 된 크라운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들이 뒤늦게 알고 병원에 오는 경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특히 신경치료를 한 크라운을 가지고 계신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8년에서 10년이 됐으면은 꼭 병원에 가셔서 크라운이 어떤지 꼭 그 상태를 좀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, 아니면은 1년에 한두 번씩 스케일링 받으면서 그때 그 스케일링 해주시는 뭐 위생사 선생님이라던가 아니면 담당하는 의사 선생님한테 크라운 상태가 어떤지 꼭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크라운 치료에 대한 수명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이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